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은보살입니다. 69년생 닭띠 여러분, 2026년 2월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황금의 달입니다. 이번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앞으로 3년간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 0.01%의 닭띠분들만이 알고 있는 극비 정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2월의 폭발적인 대박 운을 거머쥘 수 있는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69년생 닭띠분들의 놀라운 운명 반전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69년생 닭띠 여러분들은 타고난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가진 분들입니다. 어떤 일이든 맡으면 끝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프로페셔널이시죠. 분석력과 판단력이 뛰어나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십니다. 정의감이 강하고 공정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계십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어려운 상황도 거뜬히 극복해내시죠. 하지만 때로는 너무 높은 기준 때문에 스스로를 힘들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는 부족해, 더 완벽해야 해 라는 생각이 여러분을 지치게 했을 거예요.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못하고 자책하곤 하셨을 것입니다. 솔직한 성격이 때로는 상대방에게 너무 직설적으로 들려 오해를 사기도 했습니다. 모든 것을 스스로 통제하려는 성향 때문에 주변의 도움을 거절하고 혼자 끙끙대기도 했죠. 2026년 2월은 그동안 억눌러왔던 여러분의 진짜 능력이 폭발하는 시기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여러분의 재능을 세상에 드러낼 때가 왔어요. 나는 이미 충분히 훌륭하다는 확신이 온몸에 가득 차오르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사람들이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보고 특별한 기회를 제안할 거예요. 그동안 묵묵히 준비해온 모든 것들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탁월한 직관력이 발휘되어 최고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다만 완벽한 준비만 기다리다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적절한 때에 과감하게 행동하세요. 최근 예전만큼 활력이 넘치지 않는다, 쉽게 피곤해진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닭띠분들은 일에 몰두하다 보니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6년 2월 닭띠분들의 건강운 핵심은 균형 잡힌 생활 리듬을 되찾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적절히 쉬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특히 소화기 계통과 근골격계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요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한 증상을 겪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사 시간이 위장에 부담을 주고 있으니 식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식사는 천천히 여유 있게 드시고 기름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세요. 특히 따뜻한 음식 위주로 드시고 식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어깨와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을 시기입니다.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일하다 보면 근육이 경직되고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틈틈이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세요. 따뜻한 찜질이나 반신욕을 하시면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정신건강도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닭띠분들은 완벽하지 못한 결과에 대해 스스로를 너무 엄격하게 대하시죠. 때로는 실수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으로 자신에게 더 관대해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마음을 다스리는 활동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충분한 수면이 건강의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밤 11시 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최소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규칙적인 운동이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더 효과적이에요. 아침 햇살을 받으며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관리 길일은 2월 2일, 2월 9일, 2월 16일, 2월 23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건강검진을 받거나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기에 좋은 에너지가 흐릅니다. 특히 미루어 왔던 병원 진료나 치과 치료를 받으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주의가 필요한 날은 2월 5일, 2월 12일, 2월 19일, 2월 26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과로를 피하시고 무리한 일정은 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몸이 지금껏 얼마나 헌신적으로 일해왔는지 감사하며 더욱 소중히 돌봐주세요. 최근 이곳에서 계속 이렇게만 있어야 하나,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 마음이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더 큰 성장을 향한 우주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2026년 2월 69년생 닭띠분들의 이동은 새로운 도약과 확장이 핵심이에요. 그동안 익숙했던 공간과 환경을 벗어나 더 큰 무대로 날아오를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장소의 변화가 인생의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직장 이동이나 부서 변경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더 좋은 조건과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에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다만 감정적으로 결정하기보다는 회사의 비전과 성장 잠재력을 냉정하게 판단하세요. 당장의 처우도 중요하지만 5년 후, 10년 후를 내다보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최종 결정은 2월 중순 이후가 더 명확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해외 프로젝트나 출장 제안이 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며 예상치 못한 기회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새로운 지역 진출이나 매장 확대를 고려 중이라면 최적의 타이밍이에요. 특히 젊은 층이 많고 접근성이 좋은 곳을 선택하시되 초기 투자보다는 장기 수익성을 먼저 고려하세요. 주변 경쟁업체와 고객 특성을 면밀히 조사하신 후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더 나은 주거 환경으로 이동하는 것이 가족 전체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방향으로는 동쪽이나 남쪽이 가장 좋고 북서쪽 방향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을 선택하실 때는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잘 드는 곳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세요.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자연과 예술이 조화를 이루는 곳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해변이나 호수가 있는 곳에서 마음의 평화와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산이나 계곡이 있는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행길일은 2월 4일, 2월 11일, 2월 18일, 2월 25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여행 중에 특별한 만남이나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날은 2월 6일, 2월 13일, 2월 20일, 2월 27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교통 지연이나 일정 취소 같은 불편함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큰 이사가 아니더라도 집안의 가구 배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요. 작업실이나 공부방을 남쪽으로 옮기거나 침실의 침대 위치를 바꿔보세요. 특히 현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화사한 조명을 설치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책상이나 작업 공간을 창문 가까이로 옮기면 집중력과 창의성이 크게 향상될 수 있어요. 이번 2월의 이동운은 한마디로 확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날개를 펼치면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입니다. 최근 가족들과의 대화에서 내 노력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느낌을 받으시나요? 언제나 내가 양보하고 참아야 하나라는 서운함이 마음속에 쌓여 있을 수도 있어요. 2026년 2월은 가족 간의 진솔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달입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풀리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찾아올 거예요. 닭띠분들은 가족을 위해 헌신하지만 표현이 서툴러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죠. 이번 달에는 여러분의 사랑이 가족들에게 제대로 전달될 것 같아요. 부부 관계에서는 서로의 수고를 인정하고 감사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평소 시간이 없어서 나누지 못했던 속마음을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함께 전시회를 보거나 좋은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면서 연애 시절의 설렘을 다시 느껴보세요. 최근 의견 차이로 마음이 상하셨다면 이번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입니다. 비난보다는 이해와 수용의 자세로 대화하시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거예요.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권위적인 태도보다 친구 같은 관계로 변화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일방적으로 지시하지 말고 자녀의 생각을 존중하며 경청해 주세요. 성인 자녀들과는 인생 선배로서 조언을 해주되 최종 선택은 스스로 하도록 존중해 주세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함께하는 활동의 질을 높이면 관계가 더 돈독해집니다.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이 더 자주 연락하고 관심을 보여야 할 때입니다. 건강 상태를 세심하게 확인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미리 챙겨드리세요. 정기적으로 방문하거나 전화하는 것만으로도 부모님께 큰 기쁨을 드릴 수 있어요. 부모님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웃는 시간도 매우 소중합니다. 형제 자매와의 관계에서는 서로 협력하고 지원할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평소 연락이 뜸했던 형제가 있다면 먼저 연락해 보세요. 어릴 적 함께했던 추억을 나누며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앞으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가족 모임이나 외식 계획이 있으시다면 2월이 최적의 시기입니다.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가족 간의 유대가 훨씬 강해집니다. 소박한 외식이나 집에서의 작은 파티도 좋은 추억을 만드는 데 충분합니다. 가족관계 개선에 좋은 날은 2월 3일, 2월 10일, 2월 17일, 2월 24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가족 대화나 진심을 나누기에 좋은 에너지가 흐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2월 1일, 2월 8일, 2월 15일, 2월 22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을 조심스럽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이라는 이유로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배려에도 감사함을 표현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평소 내가 직접 하는 게 더 빠르고 확실하다고 생각하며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셨죠? 닭띠 분들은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 남에게 의지하는 것을 약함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2월에는 놀라운 귀인들이 여러분의 곁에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의 재능을 알아보고 진심으로 함께하려는 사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평소 주목하지 못했던 여러분의 능력을 알아보는 사람이 생깁니다. 특히 여성 리더나 경험이 풍부한 멘토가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실어줄 거예요. 중요한 프로젝트나 승진 논의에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강력하게 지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조용히 쌓아온 실력과 성실함이 드디어 제대로 인정받는 시기가 왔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협력자나 투자자가 나타날 수 있어요. 기존 거래처에서 더 큰 규모의 계약을 제안해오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소개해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IT나 디지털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훌륭한 파트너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맥 확장에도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평소 관심 있었던 전문가 모임이나 네트워크에 가입해 보세요. 강연회, 워크숍, 전시회 같은 문화행사에 참여하시면 뜻밖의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소셜미디어나 전문가 플랫폼을 통해서도 도움이 되는 정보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고민이 있을 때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털어놓으세요. 전문가나 경험이 풍부한 선배의 조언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세무나 법률 전문가의 실질적인 도움이 큰 효과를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생겨도 예상치 못한 지원이 있을 거예요. 지인이 좋은 투자 기회를 소개해 주거나 수익성 높은 사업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재무 상담을 받을 기회도 생길 것 같아요. 이번 달에 만날 수 있는 귀인의 띠는 쥐띠, 말띠, 원숭이띠입니다. 쥐띠와는 지혜와 통찰력으로 강한 신뢰관계를 만들 수 있고 말띠와는 열정적인 협력이 가능합니다. 원숭이띠와는 서로 시너지를 내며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어요. 반면 개띠와 돼지띠와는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귀인을 만나기 좋은 날은 2월 2일, 2월 9일, 2월 16일, 2월 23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새로운 만남에 적극적으로 나서시고 진심으로 대화해 보세요. 조심할 날은 2월 7일, 2월 14일, 2월 21일, 2월 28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사람을 섣불리 믿지 마시고 충분히 검증한 후에 관계를 깊게 만드세요. 진정한 귀인은 화려한 말보다 진실한 행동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겸손하게 사람들을 대하고 먼저 도움을 주는 자세가 더 많은 귀인을 불러들입니다. 요즘 열심히 일하는데 왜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계시나요? 닭띠분들은 성실하게 일하지만 재테크에는 소극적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2026년 2월에 재물운은 적극적인 투자와 전략적인 자산 관리가 핵심입니다. 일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돈도 효율적으로 굴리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예요. 특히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자산 증식에 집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주수 입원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성과급이나 특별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신규 고객이 늘어나거나 계약이 성사되면서 매출이 크게 증가할 거예요. 하지만 수입이 늘었다고 해서 생활비를 급격히 올리지는 마세요. 부업이나 투자 기회를 찾고 계신다면 2월이 시작하기 좋은 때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전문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한 일이라면 더욱 좋습니다. 온라인 강의, 전문 상담, 프리랜스 같은 분야가 적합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작은 프로젝트로 시작하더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큰 수익이 될 것입니다. 투자에 관해서는 신중하면서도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량 기업의 주식이나 배당주 같은 검증된 상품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는 여러 차례 나눠서 투자하는 방식이 안전해요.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분석을 받으시고 투자 공부를 충분히 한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2월 중순이 좋은 타이밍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 적합합니다. 지역의 개발 계획과 교통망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실거주 가치를 우선 고려하세요. 가계 관리에서는 불필요한 고정 지출을 줄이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매달 나가는 각종 구독료, 멤버십 비용, 보험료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는 바로 해지하고 더 합리적인 상품으로 변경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큰 물건이나 전자제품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여러 곳을 비교해 보세요. 가격보다는 품질과 사후 관리를 우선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이득입니다. 보험 상품 재점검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 가입한 보험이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중복된 보장이 있다면 정리하시고 부족한 보장은 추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실손보험이나 암보험은 꼭 갱신 조건과 보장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이 좋은 날은 2월 6일, 2월 13일, 2월 20일, 2월 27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금융계약이나 투자 결정을 하기에 좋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2월 3일, 2월 10일, 2월 17일, 2월 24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충동적인 소비나 무리한 대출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로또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내 인생이 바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죠? 2026년 2월에 로또운은 치밀한 분석과 직관의 조화가 행운을 부르는 시기예요. 닭띠분들의 뛰어난 관찰력과 완벽을 추구하는 자세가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69년생 닭띠에게 길한 추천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번은 닭의 활기차고 생명력 넘치는 에너지를 상징하는 숫자로 69년생 닭띠분들의 타고난 활력과 추진력이 이 숫자를 통해 완벽하게 발현됩니다. 새벽을 깨우는 닭의 우렁찬 울음소리처럼 여러분의 열정이 드디어 세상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되는 순간을 의미하는 에너지 넘치는 숫자예요. 이 숫자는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이 마침내 눈부신 성공으로 이어지는 순간을 상징하며 새로운 시작과 무한한 가능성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5가지 행운의 요소인 건강, 재물, 명예, 사랑, 지혜가 동시에 여러분께 찾아오는 완벽한 조화의 순간을 예고하는 축복의 숫자입니다. 9번은 완성과 성취를 나타내는 신성한 숫자로 69년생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력과 경험의 완벽한 결실을 상징합니다.
모든 고난과 시련이 드디어 완전한 성공으로 승화되는 영광스러운 시기를 의미하는 매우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요. 이 숫자는 우주의 신성한 질서와 완벽한 타이밍을 나타내며 닭띠 특유의 꼼꼼함이 마침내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순간을 예고합니다. 하늘이 여러분의 모든 노력을 알아보고 특별한 보상을 내리는 신성한 순간을 의미하며 영적 성장과 물질적 풍요가 함께 오는 완벽한 균형의 순간입니다. 13번은 변화와 혁신을 상징하는 특별한 숫자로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 숫자가 실은 엄청난 행운과 기회를 가져다주는 강력한 에너지를 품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죠. 이 숫자는 평범함을 넘어선 비범한 성취를 예고하며 닭띠의 날카로운 통찰력이 절묘한 순간을 포착하는 때를 나타냅니다. 과거의 낡은 것들이 완전히 사라지고 새로운 황금시대가 열리는 극적인 전환점을 의미하며 여러분이 꿈꿔왔던 이상적인 삶이 구체적인 형태로 실현되는 강력한 현실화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19번은 태양과 같은 빛나는 성공을 상징하는 숫자로 모든 것을 밝게 비추는 영광스러운 순간을 의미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여러분의 의지가 드디어 찬란한 빛으로 터져나오는 순간을 나타내는 숫자예요. 이 숫자는 닭띠의 명석한 판단력과 리더십이 최고조에 달하는 순간을 상징하며 모든 상황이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황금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오며 여러분의 재능과 능력이 빛을 발하여 모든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특별한 시기를 예고하는 승리의 숫자입니다. 26번은 물질적 안정과 풍요를 상징하며 닭띠의 끈기와 성실함이 마침내 경제적 자유로 돌아오는 것을 나타냅니다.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간 노력이 풍성한 결실로 익어가는 수확의 계절처럼 여러분의 삶에 풍요가 넘쳐 흐르는 시기를 의미하는 숫자예요. 이 숫자는 단순한 금전적 이득을 넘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만족과 행복을 경험하게 됨을 의미하며 여유롭게 베풀 수 있는 마음을 상징합니다. 가정의 평화와 재정적 안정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여러분이 그토록 바라던 안락하고 풍요로운 삶이 현실이 되는 축복의 순간을 나타냅니다. 32번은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는 특별한 숫자로 직관과 논리의 완벽한 조화를 의미하며 닭띠의 이성적 사고와 감성적 지혜가 하나가 되는 시기를 상징합니다. 이성과 여러분의 모든 선다. 이 숫자는 과거의 경험과 미래의 비전이 완벽하게 연결되는 순간을 나타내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우주적 질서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통찰력이 정점에 달하여 최선의 판단을 내리게 되며 그 판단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운명적인 순간을 예고하는 강력한 숫자입니다. 38번은 무한한 가능성과 확장을 상징하며 닭띠의 창의력과 실행력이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구체적인 성공으로 탄생하는 창조의 순간처럼 여러분의 능력이 최대치로 발휘되는 때를 나타내는 숫자예요. 이 숫자는 도전과 혁신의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닭띠 특유의 완벽함을 추구하는 자세가 탁월한 업적을 이루어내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주변의 인정과 존경을 받게 되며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는 영광스러운 시기를 의미하는 성공과 성취의 숫자입니다. 42번은 깊은 지혜와 성숙함을 상징하며 69년생이 평생 쌓아온 경륜이 찬란하게 빛을 발하는 순간을 나타냅니다. 오랜 시간 정성스럽게 가꾼 정원이 아름답게 만개하듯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완벽한 결실을 맺는 때를 의미하는 숫자예요. 이 숫자는 인내와 끈기가 만들어낸 최고의 걸작을 상징하며 닭띠의 성실함이 드디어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영예로운 순간을 예고합니다. 물질적 성공과 정신적 만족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여러분이 꿈꿔왔던 이상적인 삶이 현실이 되는 완성의 숫자입니다. 구매 장소는 평소 다니던 곳보다는 동쪽이나 남쪽 방향의 판매점을 추천합니다. 구매 시간은 오전 7시부터 9시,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예요. 로또 구매 길일은 2월 4일, 2월 11일, 2월 18일, 2월 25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뛰어난 분석력을 믿고 꼼꼼하게 준비하며 선택하는 것입니다. 닭띠 특유의 성실함과 완벽을 추구하는 자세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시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많이 가지시며 새로운 기회들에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재물관리에서는 계획성과 적극성을, 로또에서는 분석력과 직관의 조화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2월이 건강하고 활기차며 오랫동안 꿈꿔왔던 모든 것들이 현실이 되는 축복의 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모든 69년생 닭띠분들의 대운이 활짝 피어나는 영광스러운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은보살이었습니다.